직이죠? 안녕하세요, 지안씨입니다. 오늘은 물김치하고 잡채하고 짜장, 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잡채 직이죠? 물김치. 며칠 전부터 잡채가 먹고 싶어가지고 계속 무야지 무야지 하는데 와, 드디어 먹네요. 어릴 때는 엄마한테 잡채 먹고 싶다 하면 한 일주일 잡채를 먹을 수밖에 없는 양을 하기 때문에 <laughs> 무서워서 잡채 먹고 싶다 이런 말을 못 했는데 며칠 전부터 이상하게 잡채가 땡기더라고요. 이번 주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찍거든요. 카메라고 좀 <clears throat> 편해진 것 같더만은 오늘 카메라 켜니까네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좀 창피하고 <laughs> 부끄럽고 또 이렇습니다. 아. 혹시나 제가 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잡채 레시피 보다가 바로, 바로 시켰습니다. 어? 이거는 아니더라고요. 사 먹는 게 맞더라고요. 음. 와, 잡채 오랜만에 먹으니까 입맛이 확 도네. 잡채 세 팩, 세 팩을 시켰거든요. 세 팩 너무 많을 것 같아갖고 일단 두 팩만 풀었는데 한 팩 더 갖고 올게요.
잠시만요. 세 팩, 한 팩 남겨놨는데 한 팩 다 가왔습니다. 오. 아이고, 이거는 좁게 뿌려붙네. 음. 아, 이것도 직이죠? 직이줍니다. <laughs> 이게 비주얼이 좁게 그래서 그렇지 진짜 맛은 있습니다. 조합이. 첫 끼라서 정신없이 <laughs> 흡입하고 있습니다. 또 버듬먹고 오후 일정 보고 해야 되니까. 아, 오늘 뭔가 딱 간단하지만 조합이 깔끔했다. 와, 뭐 영상이 뭐 퀄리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보잘것없지만 그래도 영상 밑에 좀 감사한 좀 마음을 울리는 댓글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영상 핑계로 오늘도 <laughs> 외롭지 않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